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마이웨이 편승엽, 세번의 결혼과 세번의 이혼, 아이가 다섯, 굴곡 인생 고백. 편승엽이 자신의 굴곡진 인생사를 공개하며 근황을 전했다. 21일 방송된 TV조선 스타다큐 마이웨이에서는 가수 편승엽의 인생 스토리가 방송됐다. 편승엽은 찬찬찬 한 곡으로 1995년 10대 가수상까지 받으며 큰 사랑을 받았지만 그동안 말할 수 없었던 감춰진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세번의 결혼과 세번의 이혼을 겪은 편승엽. 그는 저는 자신 있게 충실히 살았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남들이 이해할 때 저하고 생각이 다르실 수 있다고 생각한다. 아시다시피 여러 차례 결혼을 하다 보니까 평범한 가정의 아들, 아빠, 남편이고 싶었고 그런 삶을 추구했지만 그런 게 한 번 깨졌고 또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며 또 깨지고 여러 번의 반복된 그런 상황이 있었다. 제 의지와 상관없이 제 인생에서 오점이 여러 번 있었는데 절대 자랑할 수 없는 인생이다. 사실 창피하다. 하지만 열심히 살았다고 털어놨다. 가수라는 꿈을 꾸기 시작하면서 첫 번째 결혼 생활에 균열이 가기 시작했다고 털어놓은 편승엽. 그는 첫 번째 결혼 생활에선 아이들이 초등학교 가기 전에 헤어졌다. 첫째 딸과 쌍둥이 남매를 두었다고 밝히며 가수를 시작하는 단계에서 그게 싫다고 이혼하자고 말해서 제가 많이 만류했지만 강하게 이야기해서 저는 그 뜻을 받아들인 입장이었다고 털어놨다. 이어 가수로 성공 후 톱스타의 자리에서 만난 기른 정과의 두 번째 결혼 역시 언급했다. 그는 우연히 연예인 행사장에서 만났는데 지금 생각해도 참 좋았다며 당시 2개월 정도 교제할 때 그분이 아파서 수술하게 됐고 결혼식을 하기 전에 생활을 같이 시작했다. 짧은 만남이었다고 당시를 떠올렸다.
그러나 결혼 생활 마침표와 함께 법정 공방의 상황을 맞았다고. 그는 당시 그분이 아직 젊은데 해줄 수 있는 것이 없다며 이혼하자며 저한테 제안을 했다. 저는 그건 이유가 되지 않는다고 했다. 방송에서도 같이 나가서 그런 말을 했는데 결혼 4개월 동안 무슨 일이 있었겠나. 그냥 만나자마자 아파서 뒷바라지 한 것이 다인데 4개월의 삶 그 잠깐의 인생으로 인해서 인생 중에서 가장 큰 난관에 부딪혔다. 그때부터 인기도 멀어지게 되고 가수로서의 무대도 줄어들고 경제도 나빠지고 그 세월이 벌써 20년이다고 털어놨다. 이후 만난 상대와는 귀한 두 딸을 얻었다고. 편승엽은 세 번째 결혼을 하지 말았어야 했다. 그럼 그 사람에게도 상처가 안 되고 애들 엄마한테는 평범한 삶을 살 수 있었을 텐데라고 털어놨다. 세 번의 이혼 후 그에게 남은 재산은 5명의 자녀들이라고. 편승엽은 애들한테 미안하다는 말을 제일 많이 한 것 같다며 아빠의 미안함을 드러냈다. 또한 이날 방송에선 외손주를 봐주며 육아에 도전 중인 근황과 딸들과 사위, 외손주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가지는 편승엽의 모습이 공개되며 눈길을 모았다. 편승엽과 길은정은 1996년 결혼하였지만 7개월 만에 파경을 맞이하였습니다. 길은정이 사기 결혼을 당했다고 주장했고 자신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편승엽의 주장이 맞서면서 법적 분쟁으로 이어졌는데요. 길은정이 사기 결혼을 했다고 주장하는 이유는 길은정이 암 환자임을 알면서도 보험금을 위해 결혼했다는 등의 루머에 휩싸이면서인데요. 편승엽은 만난 지 2달 정도 되었을 때 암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편승엽은 9해 9월에 길은정이 직장암 수술을 했고 병원에 있을 때 혼인신고를 하게 되었다며 마음을 잡아주는 게 도리인 것 같아서 혼인신고를 하고 먼저 일산의 아파트를 마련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법원은 편승엽의 손을 들어주었고 편승엽이 승소하면서 길은정은 모든 민형사상 소송을 취하하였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다음해 길은정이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요. 길은정은 기적적으로 암을 치료하는 데 성공하였지만 2004년 암이 재발하면서 다음 해 1월 세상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두 사람이 이혼한 이유는 편승엽이 너무 젊어서 미안해하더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이후 편승엽은 암을 알고 괜찮다고 해서 시작했는데 길은정이 뜻이 완강했다고 합니다. 좋은 약재를 구해주는 등 최선은 다했으나 길은정은 모든 것이 싫다며 일단 이혼하자고 하여 이혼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편승엽은 1999년 1년여간의 열애 끝에 웨딩마치를 올렸는데요. 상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였던 이유정 씨였습니다. 두 사람은 하지만 아쉽게도 2007년 파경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연예계 알아주는 인고 부부였기 때문에 당시 파경 소식이 더욱 충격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을 둘러싼 루머설이 어마무시하였는습니다. 편승엽은 첫 결혼에서 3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유정 씨와 2명의 자녀를 낳았는데요. 그래서 현재 총 5명의 자녀가 있다고 합니다. 편승엽은 첫 번째 아내와 낳은 아이들을 홀로 키우고 있는데요. 그리고 세 번째 아내 이유정 씨와 결혼해서 낳은 아이들은 현재 엄마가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아내 이유정 씨와 이혼한 이유에 대해서는 길은정 씨와 기나긴 법정 소송으로 인해 주위에서 달라진 시선 때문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편승엽은 이후 세 번째 이혼 이후 아직 재혼은 하지 않고 홀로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 구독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